남구로 시장 왔습니다. 오늘이 남구로 시장 왔어요. 여기, 여기도 중국 음식 파는 게 많아요. 남구로 시장도 대림동 시장처럼 중국 음식 많아요. 한국 음식도 많, 한국 음식, 한국 사람도 많고 중국 사람도 많고, 여기는 중국 사람, 한국 사람 절반 절반씩 있어요. 여기는 물고기 파는데, 물고기 파는데, 아유 옷 이쁘다. 마요 옷 이쁘네. 이거 얼마씩 하는가? 이거 얼마나? 이거 여기 이쁘다. 야.
어서오세요. 노란 색깔 여기 걸려있어. 마지막이에요, 저거.
오늘
걸려있는 거.
여기 이쁘다. 여기 구천구백이랬네. 오늘 간 하루. 중국 음식, 이거는 남구로 시장에도 이렇게 대림동 시장처럼 중국 음식이 다 있어요. 순대, 음, 포드, 버드, 마화, 빙 다 있어요. 여기 내 경상 쪽으로 오는 진흥마트. 이 진흥마트에는 공무원도 다 어, 교포들이, 교포들이 공무원이에요. 차차차. 체리. 야, 체리 한 근에 오천 원이네. 체리 오천 원 괜찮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예. 아, 왜 그러세요? 어, 이사님, 다이어트 가장님 방에서 놀라운 거. 방송을 하는데 뭔가 너무 너무 좀 애매하지 않아요?
<laughs> 여기 신발 파는데. 내, 내 신발 여기서 샀지. 내 신발. 둘 다 여기서 산 신발. 이 남구로 시장은 아무래도 서울에서 제일 큰 시장일걸. 서울에서 이거 제일 큰 시장이에요. 이 시장은 대림동 시장에는 어, 중국 사람들 더 많다고 보고, 여기 이 남구로 시장에는 중국 사람과 한국 사람 아무래도 절반 절반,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 절반 절반 있을걸. 한국 사람도 많고 중국 사람도 많고 여기는 이래요.
이 시장이 텔레비에 나왔어요. 어, 텔레비에 몇 번 나왔어요. 구로 시장이 제일 크다고. 와, 복잡하다 오늘이. 웬일이 복잡하노. 너무 복잡하네. 오늘은 여기, 여기 돼지 발쪽이라 파는데 오늘 발쪽 너무 사 먹어서 오늘 사지 말아야 되겠다. 이게 발쪽. 이게 돼지 방피. 여기 발쪽에 돼지 머리, 돼지 꼬리 다 있어요. 여기 순대, 순대 다 있어요. 순대 이, 이 큰 배리 한 근이 얼마세요?
큰 베리는 칠천 원, 작은 베리는 오천 원. 언니야.
가셔. 아, 이 집에서 고기 잘 사지. 혼자 말아요. 두부. 여기서, 여기서 두부 사자. 아이, 또, 두부 개봐. 이 중국 두부.
이름 지금
음, 요거도.
감자 천 원, 감자 천 원 하고, 아, 이게 천 원이란 말인가? 파프리카 이천 원, 파프리카 노란 게 이천 원이네. 이 시장은 서울에서 제일 큰 시장이라고 합니다. 대단히 커요, 이 시장은. 네. 아, 아, 그, 아, 천방 저거, 저 이전에 한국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시장 안에도 천방도 저거도 없었는데 지금도 천방 다 해놨어. 좀 이따 천방 다 해놔서 비 근본 여기는 비 새지도 않지. 아, 너무 복잡하다. 야채, 과일. 야채, 과일. 여기, 여기 심장이나 팔자. 여기 심장. 심, 여기 심장, 그 다음 저기 뭐냐, 콩팥이, 간. 이게 다 있네, 돼지배리. 책값이, 책값이 다 있네. 아, 없어. 너무 복잡하다. 아,
엄마 안 꺼내. 나
첫 세일입니다.
난 또 이 집 와 잘 사가. 나 이 집 와, 이 집 와서 뭐 잘 사는데, 아, 이, 이 뭐야, 장묘콩, 에, 서군에 오천 원. 사장님 이거까지, 저, 중국까지인가요?
중국같이.
얼마세요?
그네 이천오백, 저거는 천오백.
어, 그렇구나. 요거까지 김치 안 맛있겠는데.
그렇지. 아직 김치려고.
사장님, 저, 이게 동영상 찍어요. 이 시장 동영상 찍.
아, 나는, 나도 찍었어?
사장님 찍을까?
찍지 마.
안 찍겠어요? 나 이 집에 계속 사는데.
알아.
해바라기 좀 살까? 해바라기 나 주세요.
에?
해바라기 하나 주세요.
좀 줘?
예. 얼마 이천.
한 그릇 줄까, 세 그릇 줄까?
좀 좋은 거 주세요. 저게 좋아 보이는데.
이건 옷장이야.
우샹?
어.
우샹 난 안 좋은데. 어떤 게 한, 음, 괜찮네.
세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이천 원.
예. 사장님 여기다 말 조금 한번 하세요.
어?
말하세요. 아니 사장님, 사장님 여기로 광고하게.
아, 어디로 보내게?
유튜브에 올려.
유튜브 올려?
예. 우리 사장님 가게 많이 오세요. <laughs> 여기는 전문 중국, 이 집에서는 한국 분인데, 한국 분인데 계속 중국, 음, 중국 거만 팔아요.
아니, 마. 어.
야채, 예, 야채들 막 다 중국 거 파는 집이에요. 한국 분 파는데. 사장님, 빠이빠이.
네, 그래. 네.
응.
광고 많이 하세요.
응.
我买的烧鸡。
사장님, 중국에서 이게 센 차이다.
啊？啊，停了，现在不下了。嗯，谢谢啊。
오리아르, 오, 오리아르 좀 싸가. 야, 사람 너무 많아서 시장 못 있겠다. 사람이 어찌 많은 도요. 이 생선 가게, 이 집이 생선이 제일 큰 집이거든. 이 집은 없는 생선이 없어요. 생선이 대만해, 이 집은. 그래서 나 경상도로 이 집에 와서 사거든. 와, 이 집 생선 가게 얼마 큰가 봐라. 이 집은 뭐나 다 있다고. 무슨 생선이든 이 집은 다 있다고.
지금 수동이 저.
응.
응?
뭐 어떤 거 사주세요?
몰라.
만 원 드려야 파네.
사장님, 이건, 이건 무식인가요?
아, 다랑어예요, 다랑어.
예?
다랑어.
다낭어?
다랑어.
다랑어?
예.
이 한 마리 얼마인가요?
이거 원래 저 그 횟감으로 들어올 때는 칠, 팔만 원 하는데 오늘 그냥 저 삼만 원 드려요.
한 마리. 와, 이거 한 미터 되는 것 같다. 응? 한 미터 거의 되지? 예. 다랑. 저, 이거 봐. 치기, 치기. 봐. 거기는 화분, 화분 가게. 난 화분이 이쁘고. 화분 가게 이쁘고. 화분 이뻐요. 그렇게 가다. 이 시장은 너무 이 길이 길어가지고 내 이, 이 시장 중간부터 찍었는데 중간부터 찍었는데 이렇다고. 저 마지막 끝까지 가느려면 저기는 고려병원 가는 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끝까지 가게 되면 고려대 병원 있어요. 이 남구로 시장에는 뭐 없는 게 없어요. 뭐나 다 있어요. 중국 음식, 한국 음식 시장이 커가지고 이거는 옷도 팔고 뭐도 다 팔아요. 여기는. 사람 너무 많아서 원래 못, 못 찍겠다. 사람들 앞에 어찌 가려는도 저기 다 중국, 중국 마트잖아. 중국, 이 중국 어이, 중국 어이 네 개. 에다 여섯 개, 여섯 개 사천 원 괜찮네. 여섯 개 사천 원 괜찮아. 여섯 개 괜찮아. 이 집도 두부 있잖아. 이 집도 이게 중국 두부. 이 두부는 중국 두부 맛있다니까. 중국 두부, 요거 요거 중국. 이게 이 남구로 시장에 <laughs> 남구로 시장에 중국 두부 그래서 이제 한쪽 여자는 까하야 두부르네. 이, 이게 중국 두부라고 이러니까 까하야. 한족들이 좀 그런 거 있대. 이 집이 또 이 집이다. 이 집은 또 마화, 마화도 별난 마화 다 있고 빙도 있고 별난 게 다 있어요. 이거 다. 잎살 벤세도 있고.
체리 가져가세요. 왕체리 가져가세요.
그만합시다.